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은 음성 금왕 쪽에 있는 식당 1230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이 집은 한돈만 취급합니다, 여러분들. 네, 한돈만 취급하기 때문에 정말 맛있습니다. 고기 자체가 정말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느끼함 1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바로 달려왔는데, 네, 음성로 1230번길 40-14 위치 쪽에 위치해 있고요. 내비에도 그렇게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와봤는데 정말 가게부터가 정말로 깔끔했습니다. 네, 그리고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방 시설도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인테리어가 정말로 멋있습니다. 네, 그것 떠나서 이제 맛이 중요하니까 직접 먹어봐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직접 삼겹살이라든지 갈비 이렇게 시켜서 먹어봤습니다. 한돈 인증 업소입니다. 맛이 없으면 주인에게 얘기하고 맛이 있으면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고 싶은 분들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생산부터 유통까지 관리하는 그런 식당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룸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룸석도 있으니까 부담 없이 커플들끼리 그리고 가족들끼리 외식하기에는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사장님, 사모님 정말로 친절하십니다. 서비스 마인드도 좋으시고 하니까는 꼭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그런 맛집입니다. 네, 정말로 고기가 정말 깔끔하고요. 그 밑반찬도 정말 다 직접 하시기 때문에 이 집은 반찬을 절대로 사서 안 합니다. 직접 만드시면서 이렇게 손님들에게 제공하니까 손님들을 위한 맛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린이들을 위한 놀이방입니다. 애기들 데리고 오시면은 잠시 식사하시고 애기들은 놀이방에 맡겨 놓으시고 하시면은 이렇게 편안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메뉴판입니다, 여러분들. 삼겹살, 가브리살, 목살, 한방갈비, 갈비살에 정말 메뉴가 다양합니다. 대형 놀이방 완비이고요. 한동 인증 생고기를 사용하는 업소입니다. 네, 제가 왜 이 집을 추천하냐면은 밑반찬이 정말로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깃집에서 많이 안 나오는 반찬이 있습니다. 명이나물이 이런 집에서 나오기 때문에 더더욱 정말로 손님들이 많이 찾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숯불, 불판도 숯불로 이렇게 고기를 구워주시기 때문에 더더욱 맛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제 음성 금왕에 오시면은 식당 1230을 꼭 이용해 주십시오. 예약도 가능합니다. 포장도 가능하고 0431-8771-1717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금왕 맛집이었습니다.